안녕하세요, 쌤골쇼입니다. 오늘은 로드힐스 골프앤리조트에 다녀왔습니다. 로드힐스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해 있는데요. 춘천권 골프장답게 아름다운 조경을 자랑했습니다. 한껏 색이 오른 켄터키 블루 페어웨이와 화창한 날씨, 그리고 유튜버 메달린님과 함께한 라운드라서 시작 전부터 기대가 컸는데요. 과연 오늘 플레이는 어땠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홀은 317m 파4 홀입니다. 안전하게 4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했습니다.
야!
137m의 세컨 샷. 아직 몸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8번 아이언 컨트롤 샷을 쳤는데요. 약간 앞바람 때문이었을까요? 살짝 짧았습니다. 아직까지 잔디가 100% 올라오지 않아서 굉장히 모래바닥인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모래였습니다.
괜찮습니다. Nice.
네, 첫 홀 조금 아쉬운 어프로치로 인해서 보기로 시작을 합니다. 2번 홀은 파4 329m 홀입니다. 정면에 페널티 구역이 있어서 티샷 공략을 잘 하셔야 합니다.
와, 드로우. 저기 괜찮은데 아니야? 아, 잘 갔습니다.
네, 세컨 샷은 101m가 남았고요. 50도 웨지로 공략합니다.
좋다.
방향은 살짝 왼쪽인데요.
오, nice.
네, 짧은 거리에 좋은 버디 기회입니다. 경사는 잘 읽었는데 아무래도 거리가 좀 짧았던 것 같습니다. 3번 홀은 파5 홀이고요. 447m로 비교적 짧은 파5 홀입니다. 거리가 나시는 분들은 약간 왼쪽을 공략을 하셔야 페어웨이에 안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컨 샷은 151m로 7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아, good shot. 아, 나이스. 야,
이글 찬스. 좋은데요?
나이스 이글! 아, 프로님.
네, 약간 퍼트가 센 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멋있게 이글을 기록합니다. 4번 홀 파3 111m 피칭 웨지로 공략합니다.
진짜 빠나지 않아. Nice draw. 아, nice. Nice.
이날 그린에 aeration 작업을 해서 그린 스피드가 좀 안 굴렀었거든요. 그래서 전반에 좀 과감한 퍼터를 했는데 그대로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버디를 기록합니다. 네, 5번 홀 파4 홀이고요. 굉장히 짧은 홀이지만 IP 지점이 넓지 않아서 조심히 공략하셔야 합니다.
70m가 남은 상황, 58도 웨지로 핀을 바로 공략합니다.
잘 갔어.
네, 방향 좋았어요. 다시 한번 버디 시도.
아!
네, 아무래도 그린이 이렇게 모래를 뿌려놓고 aeration 작업을 해놔서 그런지 조금 속도가 안 나오기는 했습니다. 6번 홀 파4 홀이고요. 2홀 역시도 짧지만 IP가 굉장히 짧아서 역시나 아이언 티샷을 했습니다. 57m에서 58도로 피치샷을 했습니다. 약간 오른쪽으로 컸어요. 내리막 경사의 버디 시도. 네, 이것도 짧네요. 글쎄요, 이게 뭔가 그린이 잘 구르지 않을 때 좀 더 과감하게 퍼터를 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디 자주 오는데.
7번 홀 파5 홀이고요. 오른쪽으로 휘어가는 dogleg 홀입니다.
아, 벙커.
네, 페어웨이 벙커에서 일단 안전하게 세컨 샷을 합니다. 턱이 있어서 좀 길게 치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네, 116m의 서드 샷, 50도 웨지 풀스윙으로 공략을 해봅니다.
어우, nice on.
네, 약간 크게 on이 됐습니다. 역시나 내리막성의 버디 펫.
오.
네, 솔직히 이것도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짧게 쳤어요. 8번 홀 파3 홀이고요. 아일랜드 그린에 핀은 왼쪽 사이드에 있어서 8번 아이언으로 드로우 샷으로 공략했습니다. 130m.
샷. 이거 붙었다.
방향 굉장히 좋아요.
아, 너무 크다.
네, 약간 넘어가서 54도로 어프로치를 합니다. 지금 aeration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웨지가 이제 구멍에 맞으면 의도치 않은 스핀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짧았는데 침착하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네, 전반 마지막 홀이죠. 파4 홀 320m입니다.
샷. 굉장히 잘 갔다.
거리는 320m로 짧네라고 할 수 있지만 상당히 오르막 홀이라서 남은 거리는 92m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50도 웨지로 공략합니다.
로우.
네, 방향이 많이 틀어졌어요.
짧나요?
아.
네, 이게 솔직히 나름 굉장히 과감하게 퍼터를 했는데 역시나 지나가진 않네요. 전반은 2언더로 마치고 후반 시작합니다. 10번 홀 파4홀이고요. 329m 3번 아이언으로 티샷합니다. 네, 발끝 내리막 경사에 114m 피칭 웨지로 샷을 했는데요.
어우, 좋다. 넘어서.
확실히 이렇게 경사가 좋지 않으면 풀스윙보다는 컨트롤 스윙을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나이스.
거리감은 좋았지만 아무래도 방향성이 맞지 않았습니다. 네, 11번 홀 오른쪽엔 해저드, 왼쪽에 산이 있어서 풍경은 멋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홀입니다. 104m 다시 한번 50도로 공략을 해보는데요. 방향이 약간 왼쪽입니다. 네, 약간 크게 on이 됐네요. 역시나 내리막성의 버디 시도. 이제 후반전 되면서 뭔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탓일까요? 경사를 완전 잘못 읽고 있습니다. 128m 파3홀이고요. 9번 아이언을 선택했습니다. 아, 많이 밀리는데요. 다행히 물에 빠지진 않았습니다. 50도 웨지로 굴리는 어프로치를 시도를 합니다. 네, 약간 길 수 있었는데 다행히 핀을 맞고 서서 컨시드 파를 기록했습니다. 13번 홀 파5 홀이고요. 오른쪽에 해저드가 있어서 티샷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거리가 나시는 분이라면요.
나이스.
네, 오르막까지 182m 4번 아이언으로 페이드 샷을 시도를 했습니다. 지금이 이제 발끝 오르막 경사였는데
제 공간 있어요.
좀 페이드는 무리였을까요? 공의 스타트 방향이 좋진 않았습니다. 벙커에서의 서드 샷. 네, 높은 턱을 넘기려다 보니까 좀 짧았어요. 지금 보면은 뒤에 긴 러프 풀이 있어서 뭔가 공만 딱 치려고 했는데 좀 이렇게 실수가 나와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은 정말 어렵죠. 좀 뒤에 치면 또 뒷땅 나고, 이런 상황입니다. 말이 많아지네요.
파펫. 아, 아쉽게 돌고 나오면서 two on을 시도한 파5에서 보기를 기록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멘탈적으로 굉장히 흔들리게 되겠죠. 네, 14번 홀 파4홀이고요. <laughs> 우드로 티샷 공략했습니다. 110m W. 네, 낮게 컨트롤.
좋다 이거.
방향 좋아요. 방향 좋습니다.
아, 나이스. 살짝 굴렀어.
네, 탄도가 약간 낮아서 그럴까요? 정말 잘 쳤는데 살짝 굴렀습니다. 버디 시도
아, 이거 탔어 여기.
또 짧게 치네요. 이상하네요. 정말 이게 한참 짧을 걸 알면서도 계속 짧게 치고 있습니다. 15번 홀 파5 홀이고요. 사실 드라이버 티샷이 위험한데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약간 밀렸네요.
조금 덜 맞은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다행히 언덕 맞고 잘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볼 놓여있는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일단 9번 아이언으로 레이업을 시도합니다. 성공! 네, 70m의 평평한 곳입니다. 굉장히 좋은 기회. 완전 덮여 맞았어요.
컸네.
네, 저 멀리 넘어가 버렸습니다. 난이도가 상당한 이런 샷이 남았어요.
아이고.
네, 들어갑니다. 진짜 이 샷을 할 때는 내가 절대 짧게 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쳤어요. 16번 홀 파4홀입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홀인데 유틸리티 티샷이 약간 왼쪽으로 갑니다. 숲으로 올라갔어요. 바로 그린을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일단 좋은 자리로 레이업하고 129m에서 9번 아이언으로 서드샷을 했습니다. 방향 좋았어요. 네, 약간 못 미치면서 2단 그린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네, 전홀의 자신감 때문이었을까요? 굉장하게 과감하게 쳤어요. 아, 쓸데없이 과감했다. 네, 보기마저 놓치면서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 자, 17번 홀 파3 홀이고요. 165m에서 6번 아이언을 쳤습니다.
자,
이번에 PXG 0311T Gen3 아이언으로 바꾸면서 기존보다 거리가 좀 늘었어요.
컸어.
그래서 오늘 계속 큰 상황입니다.
지금 어프로치는 솔직히 굉장히 잘 들어갔는데 뭔가 스핀이 안 먹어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 네, 두 번째는 잘 먹었네요. 뭔가 좀 잘못됐었나 봐요. 네, 침착하게 파를 기록하면서 네, 이렇게 칩니다, 골프를. 네, 드디어 마지막 홀이고요. 사실은 여기도 유틸리티를 잡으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잡았어요.
오!
안전하게 갔어야 되는데 페널티 구역에 빠집니다. 117m W drop하고 서드 샷을 쳤습니다. 방향은 살짝 오른쪽으로. 네, 전반엔 2언더 34타로 시작을 좋게 했지만 후반에 4오버 40타를 기록하면서 토탈 2오버파 74타를 기록했습니다. 사실 로드힐스라는 골프장이 전장이 긴 골프장은 아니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티박스를 앞쪽으로 배치시키면서 굉장히 짧은 느낌을 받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좀 공략만 잘하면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었는데 후반부에 좀 무리한 공략, 그리고 집중력의 떨어짐, 체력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좀 후반부에 아쉬운 성적을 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서울과 멀지 않고 조경이 아름답고 편안한 골프장을 찾으신다면 로드힐스에 다녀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